자, 연습문제 16번입니다. 이번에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k값에 관계없이 항상 x equal 1을 근으로 갖는데, 자, 1을 대입하면 되죠. 자, 1을 대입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2의 a제곱 플러스 2ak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ak 플러스 b는 0이라고 나오겠죠? 얘가 k에 관한 무슨 식이래? 항등식이래. 그럼 우리가 내림차순을 정리해주면 되겠죠. 정리해주시면 어떻게 돼요? 일단 k제곱 사라지네요. 여기 k제곱 마이너스 2k제곱 k제곱 있잖아요. 그죠? K제곱 사라질 거고, 그럼 k만 정리해보자. k 플러스 1 마이너스 4ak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3ak 플러스 b는 0이니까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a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b가 0이라고 나오죠. 그럼 k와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a는 1이어야 하면서 b는 얼마여야 돼요? 1이어야겠죠. 이렇게 a와 b의 값은 단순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a와 b의 값을 구했으니까 뭐 2차 방정식을 한번 다시 정리해서 적어볼까요? 이 친구 이걸로 들고 올게요. 자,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의 x제곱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x 더하기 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은 0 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x equal 1을 근으로 가지고 나머지 근을 베타가 가지는 범위를 구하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지금 k 값에 관계없이 어차피 베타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럼 베타 값을 한번 이렇게 해보자. 두 근의 합이 1 플러스 베타가 될 건데 걔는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분의 얼마니? 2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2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를 만족시키는 k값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야. 왜? 베타도 존재해야 하니까. 맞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지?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에 베타 플러스 1은 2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2다. 얘를 만족시키는 k값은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 실수 k값이. 그럼 다시 정리를 해주면 2 마이너스 아니죠. 2 아니죠. 얘를 전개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베타 k제곱 베타 플러스 1의 k제곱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의 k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니까 자, 준식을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베타 마이너스 1의 k제곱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3의 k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1이 0이어야겠죠? 자, 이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므로 베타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의 베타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 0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서 합차잖아요. 합차. 베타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의 2베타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제곱차는 합차로 바꿔주면 더해주면 어떻게 되죠? 왼쪽에 적을게요. 3베타 마이너스 5가 나오죠? 두 식을 빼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자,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3베타 마이너스 5에 베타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면서 베타의 범위가 나오겠죠? 어떻게? 마이너스 1부터 3분의 5까지입니다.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그지? 자, 다음 문제죠. 17번 문제입니다. AB가 4고요. BC가 3이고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뭐 그림처럼 이렇게 돼 있대요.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돼 있죠. 삼각형 APQ의 넓이가 최대일 때 선분 BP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자. 우리 BP를 구해야 하니까 BP를 한번 A라고 둬볼까요? 그치. 근데 우리가 QC의 길이는 또 모르니까 얘를 한번 B라고 두자고요. 그럼 일단 우리 어떤 걸 알고 있지? A 플러스 B는 외접하면서 길이가 3이니까 3이다까지 알 수가 있겠죠. 그치? 그 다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3대 4대 5가 되니까 얘는 또 어떻게 돼요? 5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 얘는 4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맞지? 그럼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높이가 필요하니까 여기 Q에서 AP의 수선의 발을 내린 녀석의 길이가 필요하거든요. 그럼 얘도 좀 단순한 게 얘를 H라고 두면 H란 녀석은 5분의 3 곱하기 5 마이너스 B가 되겠죠? 맞지? 그런데 A 플러스 B가 3이었으니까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3이 되면서 얘는 5분의 3에 A 플러스 2가 되겠네?
맞죠? 그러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APQ는 2분의 1에 4-a 곱하기 5분의 3에 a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0분의 3에 a 플러스 2에 a 빼기 4가 되겠죠? 그 뜻은 마이너스 10분의 3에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이 되는데 얘를 플러스 1 마이너스 9로 바꿔놓고 시작하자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0분의 3에 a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10분의 27이 되겠죠? 즉 a라는 값이 1일 때 최소값 10분의 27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PQ의 길이잖아요. 자, PQ의 길이는 또 어떻게 구하냐? 얘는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이 친구는 또 어떻게 되죠? 이 보라색 녀석의 길이는요. 보라색은 5-b, 5-b가 얼마였죠? A 플러스 2잖아요. A 플러스 2인데 이 a 플러스 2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예요? 5분의 4를 곱한 거죠. 그치? 걔를 어디에서 빼면 돼요? 4 빼기 a에서 얘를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뭐가 나와요? 요 분홍이가 나옵니다. 분홍이. 맞지? 분홍색이 나옵니다. 그럼 분홍색은 얼마예요? 계산해보면 4-a 마이너스 5분의 4a 마이너스 5분의 8이네. 그럼 이 친구의 길이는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주면 5, 4, 20이니까 5분의 12 마이너스 5분의 9a거든요. 그럼 얘는 뭐 5분의 3을 묶었을 때 4 마이너스 3a가 된다는 소리겠죠? 맞나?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PQ의 제곱은요. PQ는 뭐 초록색으로 하자. PQ의 제곱은 H제곱이죠. 5분의 3의 A 플러스 2라는 녀석의 제곱. 피타고라스죠. 피타고라스. 플러스 5분의 3의 4 마이너스 3a의 전체 제곱의 루트. 제곱을 했네. <laughs> 루트 필요 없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25분의 9로 묶어주시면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와 9a제곱 마이너스 24a 플러스 16이 되겠죠? 그러면 25분의 9로 묶었을 때 10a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20이 되겠습니다. 맞지? 그러면 이제 10으로 또 다시 묶어주시면 어떻게 돼요? 5분의 18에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 5분의 18에 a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5분의 18이 되겠죠. 그럼 BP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a 값은 또 얼마예요? 1이잖아요. 그치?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이 1이라고 나오겠네요. 예, 됐습니다.